불발씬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촬영하시면서 좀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배두나 배우는 이제 김윤석 배우랑 호흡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로맨스로 호흡한 소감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김윤석 배우가 1987 이야기하셔서 그 질문 드리는 건데 이 영화 촬영한 지가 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영화를 기다리면서 많이 기다리기도 하고 여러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런 소회도 궁금하고요. 특히 장기하 배우는 이게 또 영화 데뷔작이라서 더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빨리 얘기를 해서 잊어먹지 말고 질문을 잊어먹지 말고. 일단 그 연구소에서의 그 액션 장면은 그게 액션 장면이지 그게 러브씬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넥타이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 배두나 씨는 그걸 모르고 넥타이를 손으로 감아서 잡아당겼는데 진짜로 목이 졸렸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 막, 거의 이제 막 실핏줄이 막 터질 것처럼 이렇게 막 혈압이 올라가고 그런 상황에서 찍는데 <laughs> 배두나 씨의 몰입감이 얼마나 좋은가 하면 정말 힘이 장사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헤어날 수가 없었어요, 제가. 그걸. 그래서 정말 컷하기 전까지 이거 이러다가 현기증이 날 것 같은 때까지 참았어요. 그래서 다행히 컷을 해가지고 넘어갔는데 그거는 아마 오늘 내가 처음으로 그 실토를 하는 그 장면이었고 사실 그 장면 찍을 때 되게 재밌었어요. 우리는 되게 재밌었어요. 언제 해보겠습니까? 그런 장면을 이 나이에. 예, 그리고 영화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게 된 거에 대해서의 그 감회는 정말 기쁘죠. 하지만 겁도 납니다. 이 영화를 찍을 때랑 이 영화를 찍고 난 뒤에 세상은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그 많은 것들이 다 바뀌었어요. 그거는 정말 찍어보지 않은 감독님하고 저희들이 아니면 상상은 하시겠지만 실감이 안 날 거예요. 그러니까 보호복, 그 다음에 뭐지, 이거, 저기, 이거 돌리는 거, 이거, PCR 검사, 그 원심분리 혈액 검사, 이런 것들이, <laughs> 일상이 되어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그 일이 일어나기 이전에 촬영됐던 거기 때문에 모든 것들, 뭐 혈액, 뭐 공기로는 감염이 안 되고, 이거 저기 기침할 때는 이렇게 막고 하고 이거 전부 그 일이 있기 전에 저희가 다 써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도 뭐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러면 할 말은 없지만 저희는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그것이 정말 놀랄 정도로 야, 실제로 일어나는구나 이런 일이 예, 그랬었습니다. 제가 말을 많이 하면 뒤에 분들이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도 같은 질문이었지요. 그 액션씬. <laughs> 사실 그 장면은 진짜 그 감독님이랑 선배님이랑 이거 되게 웃기게 만들어 보자. 예, 이렇게 뭐랄까 택선이가 어떤 물론 택선이가 감염 후에 그 전에 시니컬했던 택선이에 비해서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은 있지만 천진하고 막 용기가 나고 하지만 이제 그녀가 막 호감을 넘어서 정말 부담스럽게 할 때, <laughs> 예, 부담스럽게 막 저돌적으로 돌진할 때 약간 저는 이게 되게 아이러니컬하게 되게 웃긴 씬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다른 느낌이 안 들고 그리고 약간 금쪽, 요즘 금쪽이라고 하죠. 약간 <laughs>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예, 저희끼리 되게 웃으면서 재미있게 찍었고 간절해 보이는데 상당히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으로다가 네, 그 정도였던 것 같고 에피소드는 또 뭐?
김윤석 선배님과의 로맨스 소감.
아! 네, 진짜 그렇게 고대하던 선배님과의 첫 작업이었는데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솔직히 저는. 네, 너무 재밌었고 제가 이 작업 끝나고, 이 작품 촬영 다 끝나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주변 사람들한테도 연기를 잘한다라는 어떤 그런 범위를 넘어서서 상대방의 연기를 잘하게 하는 그런 마법 같은 그런 마술과 같은 연기를 하십니다. 연기만이 아니라 그냥 존재만으로도 제가 자연스럽게 연기가 돼요. 그리고 택선이가 된 것처럼 막 용기가 나고 <laughs> 막 좋은 생각이 들고 약간 그렇게 진짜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아마 제가 그때 느꼈어요. 윤석 선배님의 영화들이 왜 성공하는가, 왜 재밌는가 보면 모두가 연기를 잘하잖아요. 윤석 선배님 그 영화를 보면 모든 배우들이 다. 그게 선배님이 서포트를 그렇게 하고 계시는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옆에 계셔가지고 좀 <laughs> 말씀드리기 뭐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진짜 다음에 또 어떤 기회가 있다면 또 그런 행운을 누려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일단 그 촬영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너무 즐거웠고 배우는 게 되게 많았어요. 사실 방금 배두나 씨께서 이제 김윤석 형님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셨지만은 저는 주로 배두나 씨랑 같이 찍는 씬이 대부분이었다 보니까 저는 영화 연기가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진짜로 이렇게 슛 들어가면은 그 동창 같았어요. 그렇게 <laughs> 원래 알던 사람이지 이 생각이 <laughs> 그런 느낌이 들게끔 그냥 편안하게 동창처럼 이렇게 그 말을 건네주고 표정을 지어주셨기 때문에 한 중반부터는 저도 참 즐기면서 찍었던 기억이 있고 윤석 형님께서도 저랑 그 카메라 안에서 만나는 일은 많지는 않았지만은 옆에서 연기에 대해서 조언을 되게 많이 해주셨고, 야, 정말 어디 가서 강단에 서시는 분도 아닌데 어떻게 내가 이렇게 배움의 기회를 가질 수가 있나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고, 그 종합적으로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어서 개봉과는 또 별개로 참 너무 좋은 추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시간이 좀 더 흘러서 정말 그냥 추억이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때쯤 개봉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기뻤고, 예. 스크린에서 제 얼굴 보니까 신나더라고요. 재밌더라고요. 예. 재밌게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